안녕하세요. 오늘은 최고의 명당 기도처인 암자의 황제 천자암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여기가 순천 조계산입니다. 이 조계산 정상에서 보면은 동쪽으로는 선암사라는 오래된 사찰이 있고, 또 서쪽으로 보면은 송광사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조계산 정상에서 조계산의 가장 높은 능선을 한번 타고 가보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제일 높은 능선을 타고 갑니다. 여기에서 왼쪽으로 가야겠습니다. 오른쪽으로 가면 송광사가 나오고, 여기에서 왼쪽 능선을 타고 가보겠습니다. 자, 이만큼 가니까 다시 높은 봉우리가 나타났습니다. 여기를 천자암산이라고 합니다. 자, 천자암산에서 오던 방향으로 직진해서 내려가면은 거기에 천자암이 나타나죠. 자, 여기서 보면은 천자암의 전망이 보입니다. 멀리 있는 조산은 수평을 이루는 듯이 보입니다. 자, 이제 건너편에 있는 조산에서 천자암을 한번 건너다 보겠습니다.
조계산에서부터 높은 능선으로 와가지고 천자암산을 세우고 다시 천자암산에서 오던 방향으로 직진해서 내려온 곳에 천자암이 있습니다. 전라남도 순천시 송광면 이읍리 1번지, 이읍리 1번지가 천자암의 주소입니다. 자, 그럼 건너편에서 점점 가까이 다가가 보겠습니다. 차로 가실 때는 이 길로 따라서 올라가야 됩니다. 자, 조계산에서 제일 높은 능선만 따라서 오던 산줄기가 이 뒤에서 천자암산을 세우고 직진 방향으로 내려온 용 산줄기 끝에 천자암이 있습니다. 자, 조계산에서부터 천자암까지 왔던 길을 한번 그려볼까요? 제일 높은 능선을 타고 이 고지가 800고지가 넘죠. 천자암산까지 가장 높은 조계산의 능선입니다. 천자암 부근의 산줄기를 그려보겠습니다. 천자암산에서 천자암으로 내려오는 산줄기입니다. 다음 오른쪽에 있는 산줄기입니다. 왼쪽으로 오는 산줄기를 그려보겠습니다. 그 다음 골짜기를 한번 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천자암 주변의 산줄기와 골짜기를 그려보았습니다. 자, 지도를 좀 더 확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쪽에 등고선이 보이죠? 등고선들이 보이고 이 천자암을 지나서도 등고선이 모두 산 아래쪽을 향해서 볼록합니다. 여기까지는 볼록하죠. 자, 여기까지는 등고선이 볼록합니다. 근데 여기 와서는 등고선이 아래쪽으로 이제 오목하게 생겼습니다. 그러면 여기하고 여기 차이는 산줄기 꼬리가 여기까지 오다가 여기 와서는 이제 끝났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등고선의 오목한 부분을 위쪽으로 오목한 부분을 한번 이어보겠습니다. 자, 반대쪽도 이렇게 물이 여기 와서 만나는 것이겠죠. 이렇게 해놓고 보니까 산줄기는 이 부분에서 끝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 지도를 등고선만 나타나게 한번 해볼까요? 자, 그러면은 산줄기가 끝난 부분에 혈이 맺힌다 그랬으니까 혈이 어디에 맺혔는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기에서는 등고선의 폭이 좁습니다. 이는 경사가 심하다는 것이죠. 그 다음 여기 와서는 폭이 좀 더 넓어졌습니다. 여기 와서는 등고선의 폭이 이만큼 넓어졌습니다. 자, 여기 와서는 등고선의 폭이 다시 좁아졌죠. 여기 와서는 등고선의 폭이 거의 비슷합니다. 이 등고선의 폭을 보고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경사가 지게 오다가 다시 경사가 낮아지고 이 부분에 와서는 좀 평평해졌다는 걸 알 수 있죠. 평평해진 다음에는 다시 또 경사가 급해졌다. 경사의 변화를 보고 혈이 어디에 맺혔는가 판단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디가 혈이 맺힌 것 같습니까? 그렇습니다. 경사가 변화한 다음에 평평해진 곳, 가장 평평해진 곳, 혈은 여기에 맺혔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좌우폭을 한번 살펴볼까요? 좌우폭. 자, 폭이 좀 좁았다가 좀 점점 넓어지다가 이 부분 와서 가장 넓어지고 여기서 다시 또 폭이 좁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이 부분쯤에서 가장 폭이 넓어지지 않는가 싶습니다. 혈은 자, 위아래 등고선의 간격이 가장 넓은 곳, 그리고 좌우 폭이 가장 넓어지는 부분, 자, 이 부분에 혈이 맺혔을 것으로 추측할 수 있습니다. 자, 실제 현장에서 살펴보면은 산줄기의 중심선상에 경사가 변해서 가장 평평해지고 땅의 폭이 가장 넓은 곳, 그 두 가지 조건을 만족하는 곳이 혈의 중심입니다. 실제로 저희가 점검해 본 결과 이 건물 안에 혈의 중심이 있었습니다. 따라서 이 건물은 잘 지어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그림에서 보았을 때 중심선 방향하고 집의 방향하고는 약간 어긋나 있습니다. 옛날에 다녔을 때 여기다가 요사채를 짓기 시작해서 지금 제법 큰 건물이 들어서 있습니다. 여러분이 혹시 좋은 기운을 받기 위해서 이 천자암에 들으신다면은 이 천자암 건물 안에서 많은 시간을 보내고 불교 신자인 경우에는 불공도 드리고 삼천배도 하시고 밤샘 기도도 하시고 그렇게 하시는 것이 아주 좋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갔다가 이 요사채에 가서 편하게 잔다고 하시지 마시고, 여기에도 보면은 이 천자 암자에도 방이 있습니다. 옆에 물론 스님의 방일 것입니다만은 가능하면은 이 천자 암자 안에 많이 머무시기를 적극 권해드립니다. 천자암으로 들어오는 산줄기의 모습입니다. 두툼하게 아주 강한 기운이 느껴지는 모습입니다. 천자암에 있는 유명한 쌍향수입니다. 보조국사님과 담당국사님이 중국에서 돌아올 때 짚고 온 고피향나무 지팡이를 꽂아둔 것이 이렇게 잘 자랐답니다. 천연기념물 제88호 쌍향수입니다. 다음에 기회가 되시면 꼭 천자암에 들르셔서 이 멋들어진 쌍향수도 잘 감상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열처에 지어진 천자암입니다. 천자암에 혈이 맺고 나서 혈을 맺고 남은 기운이 내려가는 곳에 지어진 천자암의 종각입니다. 천자암의 전망입니다. 아주 시원하고 확 튀은 모습입니다.